안녕하세요, 서대리입니다. 키움증권을 이용하고 계신 구독자분들이라면 이 영상을 보고 나서 꼭 고객센터에 전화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협의수수료 요청을 하기 위해서죠. 키움증권 이용하시는 분들이라면 대부분 해외 주식 거래 수수료가 0.07%일 텐데 특정 조건이 충족된다면 약 3분 정도의 전화만으로 미국 ETF 거래 수수료를 최대 0.04%까지 낮출 수 있기 때문이죠. 키움증권 고객센터인 1544-9000번에 전화해서 해외 주식 관련 상담사 연결을 신청하고 미국 주식 협의 수수료 신청합니다 라고 이야기하면 끝입니다. 저는 이 사실을 지난 8월 말 퇴근하면서 구경 중이던 미국 주식 네이버 카페에서 우연히 알게 되었는데요. 하지만 그 이후로 계속 까먹고 있다가 9월 19일에서야 고객센터에 전화했고 몇 시간 뒤 협의 수수료가 적용되었다는 문자를 받았습니다. 미국 주식은 그대로 0.07%지만 미국 ETF는 협의 수수료 적용 덕분에 0.044%로 거래 수수료가 줄었습니다. 마침 19일이 SCHD 3분기 배당금 받기 위한 매수 마감일이었고 협의 수수료도 제대로 적용되었는지 확인할 겸 SCHD 3주를 매수해봤는데요. 지난달 25일 월적립 매수했던 SCHD 수수료는 73.115달러에 5주를 매수해서 0.25달러가 나갔습니다. 수수료를 계산해보면 대략 0.068%로 0.07%가 기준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 9월 19일 매수한 SCHD 수수료는 73.3달러에 3주를 매수해서 0.09달러가 나갔습니다. 수수료 0.041%로 협의 수수료가 확실히 반영되었습니다. 참고로 키움증권 앱에서는 현재 내 수수료를 확인해 볼 수 있는데 협의 수수료 적용 여부 상관없이 전부 0.07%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진짜 제대로 적용되었는지 확인하려면 저처럼 한 주 정도 매수해봐야 합니다. 물론 0.07%와 0.04% 차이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200만원 전부 미국 ETF 매수한다면 거래수수료 0.07%일 때는 1,400원, 거래수수료 0.04%일 때는 800원이 비용으로 발생하기 때문에 둘의 차이는 고작 600원입니다. 서대리처럼 월급날마다 200만원씩 적립식 매수한다면 협의수수료 적용으로 1년 동안 아낄 수 있는 비용은 600원 곱하기 12개월인 7,200원입니다. 요즘 한 끼 식사도 제대로 못하는 금액이죠. 하지만 이 돈을 이렇게 생각해보면 은근 큰 돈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리얼티인컴 한 주당 월배당금은 달러 환율 1,300원 기준 세후 약 283원입니다. 한 달 수수료 차이가 600원이니 월배당금으로 수수료를 메꾸려면 리얼티인컴 2.1주가 필요합니다. 단순 계산을 위해 리얼티인컴 2주라고 가정해도 리얼티인컴 한 주에 약 7만원이니 14만원 투자해야 한 달 비용 600원을 커버할 수 있습니다. 서대리가 노후 현금 흐름을 위해 리얼티인컴처럼 열심히 모아가는 솔 미국 배당 다우존스로 비교해보면 수수료 600원 차이가 더 크게 다가옵니다. 솔미당 한 주당 배당금이 30원이라고 가정하면 수수료 600원은 솔미당 20주가 있어야 월배당금으로 커버할 수 있습니다.
한 주에 9,500원 기준 19만원에 해당하는 돈이죠. 물론 리얼티인컴 기준 14만원, 솔미당 기준 19만원으로 이렇게 봐도 큰 돈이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전화 한 번으로 이 돈을 아낄 수 있다면 굳이 하지 않을 이유는 없어 보입니다. 참고로 고객센터에 전화한다고 해서 무조건 협의 수수료로 낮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나름 기준이 존재하는데요. 미국 ETF 협의 수수료 0.044%를 받으려면 계좌 자산이 1억 이상이거나 거래대금이 월 1억 이상이어야 합니다. 서대리는 거래대금이 월 1억이 되지는 않지만 계좌 자산이 1억 넘기 때문에 다행히 적용받았습니다. 가장 낮은 협의 수수료인 0.04% 우대 받으려면 자산이 10억 원 이상이거나 거래대금이 월 10억 이상이어야 하는데 그때까지 키움증권을 계속 이용할지 모르겠지만 금융자산 목표는 부자 타이틀을 획득할 수 있는 10억 원인 만큼 꾸준히 모아갈 계획입니다. 다만 이번에 협의 수수료를 알아보니 미국 개별 종목 협의 수수료는 ETF와 조건이 달랐습니다. 미국 개별 종목은 협의 수수료 0.06% 적용받으려면 자산이 최소 10억 원부터이기 때문이죠. 현재 서대리 키움증권 계좌 총자산이 2억이라 애플이나 테슬라 같은 미국 주식은 0.07%, 부나 SCHD 같은 미국 ETF는 0.044% 거래수수료 우대를 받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숨겨진 협의 수수료는 키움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증권사에도 존재합니다. 그래서 시간 되실 때 구독자님들이 이용하시는 증권사 고객센터에 전화 걸어 한 번씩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와이프가 이용하는 삼성증권도 기존 고객에게는 별다른 우대 혜택을 제공하지 않았지만 한번 전화해봤더니 거래 수수료와 환전 우대 모두 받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지금 증권사 앱이 마음에 들지만 기존 고객이라 혜택을 받고 있지 못하다면 마지막 기회를 준다는 생각으로 꼭 한번 전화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이용하시는 증권사별로 협의 수수료 여부와 조건, 방법 등을 알고 계신다면 이 영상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최대한 많은 분들이 이용하시는 증권사로부터 혜택 받을 수 있도록 집단지성의 힘으로 데이터 쌓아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남겨주시는 증권사별 협의 수수료 댓글들을 모아 별도 영상이나 네이버 카페 게시글로 계속 업데이트하여 공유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채널이 구독자님들의 자본주의 라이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서대리였습니다.